Сюда подъедете, да? 어, 혹시나 흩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절대 막 흩어지지 마시고요. 우리는 우리끼리 잘 뭉쳐서 다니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시실이 있는 방으로 올라가시겠다가 깨지게 되면요, 박물관 측에서도 도와주지 않을 뿐더러 제재를 가할 수도 있거든요.
One lira is one hundred seventy-five rubles.
자, 오셔서 두 줄로 서주시는데요. 가방 있죠, 이제. 가방 검색대 통과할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
Es que en el hotel, esto es en el hotel.
그리스도가
대사의 계단.
계단이 러시아의 황제를 아들라고 위해서 사용한 계단도 역시 이 계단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사들이 사용한 계단이라는 뜻으로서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한쪽으로. 그래서 대사의 계단이라고도 불리우는 계단이 되겠습니다. 이 대사의 계단 그리고 요르단의 계단이라고 불리우는 이 계단은 천팔백삼십칠 년 한 차례 화재에 휩싸이게 됩니다. 러시아의 이 궁전이었던 황제가 살았던 로마노프 왕조의 황제들이 살았던 이 겨울 궁전이라고 불리는 궁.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거울로 만들어지는 그 이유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인데 효과가 바로 넓어 보이는 효과가 되겠죠. 그런 것뿐만 아니라요. 양쪽 그 저 거울 뒷부분이 벽으로 막혀 있는 경우는 저렇게 유리로 표현을 했고, 뒤에가 유리 벽으로 막혀 있지 않는 쪽은 유리로 표현을 해서 밖을 내다볼 수 있도록 꾸며놓은 그런 특징을 가진 계단이 되겠습니다. 계단이, 계단이 높이가 높지 않고 낮으면서 넓게 펼쳐져 있는 이유는요, 이 궁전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가 바로 여왕 시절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여왕이 사용했던 계단이다 보니까 여인의 그 드레스를 입고 지나갈 때 그 드레스의 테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그 테가 뒤에서부터 쭉 펼쳐질 수 있도록 그 아름답게 펼쳐지는 그 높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계단의 높이가 높지 않고 낮고 넓게 만들어진 그런 장식이 되겠습니다. 이곳 천정을 올려다 보시면요, 천정화가 한 점 그려져 있습니다. 이 천정화의 제목은요, 올림푸스 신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까를 브륄로프라고 불리는 러시아 최고의 화가가 그린 그림이 되겠습니다. 올림푸스 신전에서 어울리져, 어우러져 놀고 있는 그 신들의 모습이 꾸며졌는데, 유독 어울리지 않게 우리 머릿맡 위를 올려다 보시면요, 천사가 나팔을 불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즉 성경에 나오는 천사라는 인물이 저렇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보아 두 가지의 문화가 한 장소에서 엿볼 수 있도록 꾸며진 십팔 세기 이후의 러시아의 문화에 대해서 한 곳에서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 방은 용도가 처음에 이 방을 방문한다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 궁전을 방문하면은 계단을 따라 올라와서 첫 번째로 들어오는 방이에요.
너무 쇼딸이다.
그렇기 때문에 복원을 하면서 꾸며놨던 장식들이요, 무엇이냐, 바로 당대 최고의 러시아 장군들의 초상화를 전시해 놓은 방이 되겠습니다.
참 못생겼다.
들어오자마자 그들 장군들의 전시가 된 작품이라는 겁니다. 나중에 들어오게 된 거고, 처음에는 이 여섯 명의 장군들의 초상화가 장식가 되어 있었던 그런 방이 되겠는데요. 이 러시아 역사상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었던 장군이 바로 이 장군입니다.
수바로브,
위에 있는 장군은 빠청킨이라고 불리는 그곳에서 여기 앞에 부분에는 두 개, 저기 옆쪽에는 장군인데 제정 러시아 시절 에카테리나 이 세의 정부였었다는 인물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인물 같은 경우는요, 어, 이따가 다시 한번 저 사람 초상화, 다른 초상화를 보시게 되는데요. 어제 우리 초상화, 아, 사자성사에 가셨을 때 손을 앞으로 뻗고 있었던 그 청동상의 주인이었던 미하일 쿠투조프 장군의 초상화.
미하엘, 미하일 쿠투조프.
다음 사진에 대해서는 미리 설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그래서 총 네 개가 있죠. 방면에. 뒤를 돌아서 보시면요, 저쪽에 하나, 두 개, 두 개예요. 양쪽 끝에 있는 것은요, 저쪽 옆에 부분하고 저 끝에 부분하고는요, 뭔가 어울려지지 않는 그런 그림들인데요. 왜 그러느냐? 자세히 보세요. 벽과 벽 사이에 기둥이 있죠. 벽에는 기둥들이 만들어졌어요. 이 이오니아식 양식의 기둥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 벽 사이에 초상화가 딱 맞춰서 들어갈 수 있도록 건물 내부에 테라스를 만듦으로써 추운 겨울에도 건물 내부에 장식을 해놓은 꽃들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테라스예요. 그러니까 착시 효과를 사용을 하는 거죠. 위에서 밖을 내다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안을 내려다보는데 왠지 여기가 밖에 있는 거 만들어진 장구가 있죠. 파란색 장구. 청금석이라고 불리는, 한글로는 청금석이라고 불리는 이 돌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찻잔 모양으로 꾸며놓은 수반이라고 불리는 것이에요.
갈배,
아,
미네르바, 들어봐.
문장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보세요. 샹들리에의 가장 밑에 부분을 보시면요, 네모나게 해서 뭔가 방패 모양으로 생긴 뭔가가 촛불 촛대 뒤에들마다 쭉 하나씩 놓여져 있어요. 찾으셨나요?
응.
그게 바로 각각 그 흥정 고수들이 사용했던 문장이 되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서 제가 손을 가리키고 있는 이 방향이 바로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문장이 전시가 되어 있는 장소가 되겠는데요. 정 러시아 시절 사용했던 문장들이 놓여져 있는 문장의 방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화려한 파티를 열었었던 연회장으로 사용을 했던 방이 되겠는데요. 이 방에서 바로 천팔백삼십칠 년 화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에 화재 이후에 복원을 하게 되면서 원래대로라면 저기 건너편에 있는 허큘리스의 방처럼 하얀색 이탈리아산 어, 기둥으로서 대리석으로서 기둥들이 꾸며져 있었는데요. 화재 이후에 그 위에 금을 덮음으로써 더 화려하게 장식을 해놓은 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에는 수반이라고 불리는 부분을 또 하나 보실 수가 있죠. 이거는 대리석을 가져다가 깎아서 첩자 모양을 깎아서 통으로 돼서 깎은 거죠.
아, 그래.
깎아서 만들어 놓은 수반이라고 불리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위에도 역시 바닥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테라스가 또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도 아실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음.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장군, 제정 러시아 시절의 그 장군의 계급에 있는 사람들 있죠. 초상화가 있죠. 초상화. 온통 둘러보면 다 초상화입니다. 장군들이죠. 장군들. 장군들의 초상화인데 전체 삼백삼십이 명의 장군들의 초상화가 되겠습니다. 전체 삼백삼십이 명. 그런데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요, 초상화들이 어, 그림풍이 굉장히 비슷해요. 한 명이서 그렸다라는 거죠. 한 명. 영국의 초상화가였던 조지 도어라는 화가가요, 십 년에 걸쳐서 이 삼백삼십이 명의 장군들의 초상화를 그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방에 전시가 되는데, 이 방은 원래 없었던 통로예요. 이 궁전에서 원래 없었던 통로입니다. 나폴레옹 전쟁이 끝이 나고 나서 그 전쟁에 참여했던 이 장군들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황제를 만나 보시게 될 황제의 마련실, 그 부분들을, 끝 부분들을 축소를 시켜서 이 통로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통로의 천정을 바라보면은 다른 박물관 다르게 창이 만들어져요. 자연빛이 들어와서 이 방을 빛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방이 됩니다. 이곳을 꾸민 건축가는 카를로 로시라고 불리는 이탈리아 출신의 건축가가 됩니다. 카를로 로시는요, 십구 세기 초에 러시아에서 활동을 하면서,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십구 세기 초에 러시아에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위대한 업적들을 남겼었던 그런 건축가가 되겠어요. 그가 꾸며놓은 방으로서 저기 정가운데 목마를 타고 앉아있는 저 초상화의 주인이 바로 알렉산드르 일 세 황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왼쪽 편의 커다란 그림 속에 있는 저 하얀색, 하얀 복장을 입고 있는 저 남성이 오스트리아의 황제였던 프란츠 일 세가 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검은 제복을 입고 있는 저 남성이 어, 프로이센의 황제였던 프리드리히 빌헬름 삼 세가 되겠습니다. 이 그림들을 통해서도 알 수 이 나폴레옹 전쟁을 일컬어서 러시아에서는 조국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방의 정식 명칭은 천팔백십이 년부터 천팔백십사 년까지 조국 전쟁 기념 갤러리라고 불리는 방이 되겠습니다. 그 나폴레옹 전쟁에 참여했던 장군들의 초상화가 전시가 되어 있는 방인데, 그런데 여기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반대에 앉아 계신 분들은 또 여기 하나가 또 비어 있습니다. 그렇게 군데군데 비어 있는 게 총 열세 개가 비어 있어요. 앞쪽 편에는 두 개, 저쪽 뒤쪽 편에는 이쪽에는 일곱 개, 이쪽에는 네 개에서 총 열세 명이 비어 있는데요. 그 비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천팔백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에 있었던 데카브리스트의 난과 관련되어 있는 인물들이 초상화가 떼어진 겁니다. 액자의 이름은 그대로 남겨져 있지만 얼굴 부분에 있는 이 그림은 떼어지게 되게 되는데요. 하는데요. 결혼을 할 때 폴란드 계열의 자신의 식민지였던 폴란드에 있는 일반 평민과 결혼하면서 폴란드의
미하일 쿠투조프 장군.
이유가 있어요. 이 오른쪽 눈이 보이지 않는 애꾸였습니다.
아, 이게 이 사람이?
그런 애꾸였었기 때문에 자신의 그런 컴플렉스를 감추기 위해서 항상 옆으로 비스듬하게 서서 그렸었던 그런
가리개, 응. 왜 애구가 됐어?
태어날 때부터 장애였어요. 게오르기 홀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혹은 대옥자관이라고 불리우는 방이 되겠습니다. 이 방 역시 천팔백삼십칠 년 화재 이후에 이 년에 걸쳐서 개방을 하면서 상징이 되었던 방이 이 방이 게오르기 홀이라고 불리우는 이유는요, 모스크바, 이 모스크바 공국 시절 중요하게 여겼던 수호 성인이 바로 게오르기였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요, 비잔티움이라고 불리는 이 동로마 제국이 멸망을 하면서 받아들여졌던 그들의 문장이었던 쌍두독수리 문장이 들어오기 전까지 러시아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여겨졌던 문장은 바로 게오르기 성인이 되겠습니다. 성게오르기. 이 성게오르기라고 불리는 인물은요, 로마 시대의 에이디 삼백 년경의 장군이 되겠습니다. 그 장군이었던 그는 점령지마다 카톨릭을 전파했던 인물로서 나중에 사후에 정교의 성인이 되게 되는데요. 저기 위를 한번 올려다 보세요. 왕관이 있고 왕관 뒤에 하얀 대리석 벽면을 보면요, 말을 타고 가는 창을 들고 있는 남성이 양각이 되어 있습니다. 저 남성이 바로 성 게오르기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성 게오르기는 모스크바의 수호신의 역할을 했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정 러시아 기반이 되었던 장소가 원래 모스크바였었기 때문에 그 수호성인이었던 게오르기 성인이 바로 가장 중요한, 궁전에서 가장 중요한 이 알현실에 저렇게 만들어져서 이 알현실의 이름이 게오르기 홀이라고 불리워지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게 되는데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저 왕관, 저 왕관은요, 실제로 황제가 사용했던 왕관이 아니라 이 자리가 황제의 자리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왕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황제의 자리는 어디든지 간에 항상 계단에 의해서 높은 자리에서 밑을 내려다볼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졌는데요. 만들어진, 복사된 그 옥자의 오리지널 진품이 되겠습니다.
천칠백삼십이 년 영국에서 안나 일 세 위에 그 뒤에 붉은 휘장에 수가 놓여져 있죠. 그게 현재 러시아의 국장이 되겠습니다. 쌍두 독수리와 그 가슴 부분에 성 게오르기 성인이 수가 놓여져 있는 저 부분이 현재 러시아에서 사용하는 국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제정 러시아 시절에도 사용을 했었던 국장이 되겠습니다. 이 방은 특징이 있습니다. 바닥 부분을 내려다 보시면요, 바닥에 굉장히 화려한 문양들이 꾸며져 있는데요. 이게 다 그림으로 그린 게 아니라 색을 칠한 게 아니라 이런 자연색을 띠고 있는 나무들을 가져다가 열여섯 가지가 되는 종류의 나무들을 가져다가 홈을 파서 끼워 맞춰 놓았죠.
아,
즉 상감기법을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은 바닥이라는 건데요.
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랑? 바로 천정이랑.
음. 아, 어디가?
천장이랑 대칭이 되게 똑같이 만들어졌는데요. 그렇지 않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끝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불꽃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고리 형태로 만들어졌는데 그 가운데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저 가운데 부분 끝부분도. 그런데 위를 올려다보면요, 머리가 두 개 달린 쌍두독수리. 저 가운데 부분은 네모난 칸에 말탄 남자의 게오르기 성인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똑같이 대칭이 되게 만들어졌어요. 그 부분들이 왜 제외졌냐? 바로 성 게오르기와 쌍두독수리는 러시아를 상징하는 성스러운 문장이기 때문에 발로는 밟아서는 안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제외하고
아, 알겠다.
상아로 만든 작품.
죽은 그리스도를 껴안고 있으면은 피에타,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껴안고 있으면 마돈나.
아, 그렇게 따진 거야?
피에타와 마돈나.
예, 피했다. 맞잖아.
여기 스테인드 글라스에서부터 이거 보면은 하나씩 술을 놓고 저어서 있죠. 카톨릭과 관련된
음.
여기는 지나가면서 도자기 제품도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역시
은을 가지고 만들고 그 위에 금을 입힌
나 저거.
궁전 안에 공간을 활용을 해서 정원을 꾸며놨다는 거죠. 에카테리나 이 세, 남편 죽인 여왕이었던 그 에카테리나 이 세 때 꾸며진 정원입니다. 그 정원 중앙에 가운데 끝부분에는 이렇게 분수도 설치가 되었습니다. 이제 가시는 곳이 원래 설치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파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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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빌리온,
여기는 잠시 기다렸다가 앞에서 가도록 하겠는데요. 방이 오기 전까지는 나무바닥이었는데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요, 돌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바닥을 봤을 때요, 녹색으로 되어 있는 벽옥이, 저 목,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건 장미 휘석이라고 보게 됩니다.
여곡과 장, 벽옥,
장미 휘석하고 저 목하고 휘석은요, 실제, 실제로 모자이크화를 아까 보여주세요. 실제로 바티칸에 있는 저 모자이크 화가 있어요. 그것을 에카테리나 이 세가 이 궁전에다가 똑같이 카피를 하도록 명을 내려서 만들어진 겁니다. 제목이 켄타우로스의 일대기입니다. 켄타우로스는요, 반은 인간의 신체를 가지고 있지만 반은 말의 신체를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반인 발자국이에요.
켄타우로스의 일대기,
그 켄타우로스의 일대기에 관련해서 모자이크를 꾸며놨는데 하나의 스토리당 들어가 있는 돌의 개수가 이만 개가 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조그마한 돌들까지 쪼개어져서 만들어진 이 모자이크화가 실제로는 바티칸에서 이보다는 두 배 정도 더 큰 작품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만
이곳은 황제였던 에카테리나 이 세가 공작새가 움직이도록 작동이 되도록 만들어진 시계이기 때문입니다. 공작새가 날개와 꼬리를 활짝 피고 뱅글뱅글 돌게 되고요. 저 닭은 꼭기요 하고 울게 되고 부엉이는 눈을 껌뻑껌뻑하면서 다리를 까딱까딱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인형으로 꾸며져 있는 시계가 바로 이 제임스 콕스, 영국의 시계 장인이었던 제임스 콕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황금 공작새 시계가 되겠습니다. 이 작품의 시계는요, 바로 저 공작새가 앉은 나무 있죠, 황금나무. 저 황금나무 앞에 붉은색 버섯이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저 붉은 버섯이 시계입니다. 버섯 위에는 잠자리가 한 마리 앉아있는데 그 잠자리가 나타내는 게 초침입니다. 초침.
아유.
숫자는 두 가지 종류의 숫자가 적혀있어요. 아라비안 숫자와 로마 숫자. 로마 숫자는 십을 나타내고 아라비안 숫자는 오 단위로 적혀 있으면서 아, 분을 나타내고 매주 수요일마다 실질적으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오늘도 다른 수요일이 아니죠. 때문에 화면을 대신해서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닭이 움직이고 뭔가가 움직이고 동작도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태엽이 감기면서 태엽이 풀리면서 움직일 수 있도록 관절도 움직일 수 있도록 시계가 되겠습니다. 수요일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